네, 모스부호입니다. 네, 모스부호는 여기 요 기호와 그 다음에 요 기호, 요 두 가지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게 모스부호가 되는데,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제가 모스부호를 어, 세 개, 세 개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세 개를. 그러면은 어, 세 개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신호를 만들어 볼게. 그럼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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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대기, 점, 짝대기, 점, 짝대기, 점, 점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점, 짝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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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, 짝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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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, 그 다음에 짝대기, 짝대기, 짝대기까지. 그래서 카운트 해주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그래서 어, 이 세 개, 세 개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는 어, 모스부호는 총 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얘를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결론은 뭐냐면 동전과 같습니다. 동전은 앞면과 뒷면이 있듯이 요 모스부호는 요 점이라는 기호와 짝대기라는 기호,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앞으로는 이렇게 노가다로 하지 마시고 그냥 이만 세 번 곱하시면 되겠죠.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. 아, 이렇게 해서 기호를 요거를 세 개, 어, 세 개를 써서 한번 나타내 보래요. 그래서 세 개. 세 개를 써서 나타, 만들 수 있는 모스부호의 가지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여덟 개가 되는 거 좀 전에 노가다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세 개에서 여섯 개까지 다 하라 그랬거든요. 그러면 이제 네 개를 써서 한번 나타내 봅시다. 예를 들면은 점, 점, 짝대기, 점 요런 거, 요런 거. 요런 게 총 몇 가지가 나오겠느냐 이런 겁니다. 그럼 얘는 이를 네 번 곱하시면 되겠죠. 이의 네 제곱, 그래서 십육. 그 다음에 다섯 개를 이용해서 한번 모스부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이의 오 제곱이니까 서른두 가지가 될 거고, 여섯 개까지 한번 써보래. 예를 들면 점, 점, 짝대기, 짝대기, 점, 짝대기 이런 거 여섯 개짜리. 여섯 개짜리는 이의 육 제곱이겠죠. 이의 육 제곱이니까 육십사 개입니다. 그럼 얘네들 다 차례대로 더해주시면 됩니다. 요거 두 개 더하면 이십사, 요거 두 개 더하면 구십육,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 백이십까지가 나오네요.